안녕하세요, 박영배입니다. 지금 저 뒤에 보이시나요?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해가. 자, 아침 일찍 비디오를 켠 이유가 인라인 스케이트를 통해서 뭔가 하나를 더 전달해 드리고 싶은데 그게 뭘까 고민하다가 인라인 클래스 저희 퍽스터즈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제 여러 가지 기술들을 배우는데 제일 안 되는 것 중에서 하나가 보니까 방향 전환이더라고요. 방향전환. 그냥 앞으로 가면서 뒤로 방향을 바꾼다든가, 그리고 또 아니면 뒤로 가면서 앞으로 방향을 바꾼다든가. 사실 근데 일반적으로 스케이트를 타시면서 이런 기술을 할 일은 별로 없습니다. 그냥 길 따라서 그냥 앞으로만 가면 되니까요. 근데 이걸 하면은 폼은 좀 나겠죠. 네, 다른 애들이 못하는 거니까, 네, 다른 애들하고의 어떤 차별성을 자기도 느낄 수 있고요. 또 어쨌든 부모님으로서도 좀 만족스러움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느냐. 자, 오늘 이걸 한번 자세히 한번 알려드려 볼 건데요. 지금 이 트랜지션을 위해서 제가 맨 처음에 인라인 스케이트를 가르치면서 아이들한테 이제 많이 하는 게 앞으로 가면서 자꾸 이 발을 움직여서, 결국에는 발을 움직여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발을 움직여서 스피드가 없을 때 이렇게 360도 스핀을 시켜봅니다. 자기가 자기 발을 들어서 이렇게 중심을, 지금은 너무 제가 높게 든 거고요. 일부러 설명을 위해서 뭐 조금씩이라도 들어서 이렇게 아주 슬로우 스피드에서 내 몸을 컨트롤하는 거를 충분히 조금 익혀 놓고요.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이제 트랜지션을 하는데, 트랜지션은 사실 이제 아이들이 하는 거를 먼저 제가 한번 흉내를 내보겠습니다. 아이들이 하는 거 트랜지션. 자, 돌고 그 다음에 뒤. 자, 이건 트랜지션이 아니죠. 이거는 앞으로 가면서 턴을 한 다음에 속도를 줄이고 그 다음에 뒤로 가는 거예요. 트랜지션은 나는 계속 앞으로 가고 싶어요. 나는 계속 앞으로 가고 싶어서 그 와중에 이렇게 뒤로 앞으로 이런 식으로 바꾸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쉽지 않다라는 거죠. 특히 이 발 움직임. 트랜지션을 뭐 기본 3스텝으로 스핀을, 기본 3스텝으로 돌아서 뒤로 가는 거랑, 안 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뭐 점프하듯이 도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건 사실 좀 위험하고요. 아니면 또 모학으로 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요. 근데 우선은 맨 처음에 3스텝 한번 해보겠습니다. 3스텝이라는 게 뭐냐면은 발로 이렇게 하나, 둘, 셋.
아, 말로는 너무 쉬워요. 하나 둘 셋. 아, 뭐 하나 둘 셋 못할 게 뭐 있습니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한 발 내딛고 내디딘 발은 그냥 똑바로 일자로 가는 내 방향 쪽 발인데, 이 두 번째 발이 나랑 이 같은 이 왼발 이 뒤로 와서 달라붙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돌아가고. 그래서 사실 두 번째 발이 제일 어려운데, 두 번째 발이 어렵기 때문에 두 번째 발을 딛는 순간 몸은 완전히 방향을 빨리 바꿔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균형 운동이에요. 하나, 둘. 왜냐면은 모학이 안 되는 친구들은 하나, 둘로 해서 홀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모학 일자로 벌리는 기술 있죠. 자, 하나, 둘, 여기서 이게 홀드가 안 돼요. 홀드가 되면 그 다음에 그냥 셋으로 천천히 연결하면 되는데, 자, 홀드가 어렵기 때문에 과감하게 몸을 빨리 돌려서 빨리 바꾸라는 겁니다. 넘어지면서 이건 연습을 해야 돼요. 하나, 둘에서 빨리 바꿔주고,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천천히 가면서 왼발, 오른발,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이게 가장 기본 스텝이고요. 나는 모학이 된다. 모학이 되면은 조금 약간 끌어도 돼요. 모학이 되면 요렇게 끌다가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약간 이제 모학 스핀처럼 다리를 벌리면서 모학 스핀처럼 돌면, 그쵸? 전 아까 일자로 움직이다가 트랜지션이 됐지만 지금은 살짝 이렇게 몸을 돌면서요. 예. 내가 너무 직진으로 가다가 갑자기 방향을 바꾼다라는 것은 저처럼 숙달된 사람은 부담이 없지만 연습을 하는 과정 속에 계신 분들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리를 벌려서 모학 스핀을 돌다가 키는 여기 있어요. 여기 앞쪽에. 네. 다 돌리고 난 다음에 이 다리를 또 얼마나 뒤로 완전히 방향을 바꿀 수 있느냐, 그게 이제 main key point입니다. 아, 이게 쉽지 않아요. 아이들이 정말, 정말 별의별 애들이 있어요. 이게 안 되니까 막 이렇게 점프 <laughs> 뒤로 바꾸고 하면서 또 밑을 보기 때문에 앞으로 넘어지기도 하고, 정말 여러 케이스들이 많이 나오는데, 오늘 설명해드린 일단은 두 가지 먼저, 네, 이 두 가지가 일단은 제일 기본일 테니까요. 자, 3스텝 다시 한번 1, 2, 3스텝 하는 거. 그 다음에 모학으로 살짝 벌리면서, 그래서 모학으로 살짝 벌리면서, 네, 오늘 여기까지. 방향 전환을 얼마나 부드럽고 얼마나 자연스럽고 쟤 넘어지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 와, 이렇게 감탄사가 나오게, 네, 이렇게 방향 전환을 연습을 많이 하셔가지고 멋있게 할 수 있기를 바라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여튼 영상 잘 보시고요. 연습 많이 하셔가지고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연습을 충분히 하신다면 말이죠. 오늘 여기까지 하여튼 그 방향 전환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교육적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